나 오랜만에 사향씨랑 합방해서 긴장했나봐요. 똥마려움.
아, 아 긴장했던 사람이 똥 마렸던 얘기를 왜 해요?
아, 죄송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갈까요?
그래요.
저는 비세라 클린업 청소 전문 스트리머로 전직한 플레임이라고 합니다.
아, 진짜?
반갑습니다.
<laughs> 전직했어, 진짜로?
나 진짜로 했다니까.
아, 진짜로 전직한 거였어?
나 공포게임, 원래 공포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심장이 안 좋아졌어요.
응.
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못 버티겠더라고.
아, 그렇구만. 그러면 저는 Twitch에서 인생 낭비 전문 방송을 하고 있는 금사향입니다.
오, 자기소개 찰진데?
아,
금사향 씨는 저랑 이제 대표적으로 사륙의 천사 더빙한 경력이 있으시고 그 전부터 아주 예전부터 친하게 지내왔던 스트리머 분이세요. 지금은 워낙 먹이업이 되셔서 제가 함부로 가까이 다가가기 힘든 존재가 네.
아, 뭔 소리야! 사람들 오해해요!
<laughs> 이게 다른 게임에서 가지고 온 맵이라서 이때까지 봤던 비세라 클린업 디테일의 맵들이랑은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다르네요.
병력일.
와!
응?
야! 야, 빨리 와봐.
응? 응?
여기 진짜 이뻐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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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대박. 대박. <laughs>
헐, 개쩐다!
I clean again.
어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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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뭔 소리야, 이거?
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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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I clean again. 캐릭터가 얘- 얘기하는 거임?
그런 말을 했어?
응.
어, 나, 나도 듣고 싶어.
I clean again. 이러는데?
진짜? <laughs>
어! 뭐임? 이거 나만 들은 거임? 뭐임? 커신스였나?
지금, 지금도 얘기해요?
커신인가? 아니요, 지금은 얘기 안 해요. 그거 한마디만 하고 사라졌어요.
네, 소리가 계속 나오네.
헐, 머리다. 머리.
<laughs> 왜 사람들은 이 게임을 할 때마다 머리를 한 번씩 들고 머리다 이럴까?
어! 캐릭터가 방금 I know him 이러는데?
뭐지, 무서워.
얼굴, 얼굴 드니까 I know him 이랬는데?
사향 씨한테만 들리는 캐릭터의 목소리가 있나봐. 나도 알고 싶어. 이번.
That smell makes me hungry.
어?
아니, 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려.
나도 들었어.
어, 들, 들림, 들림?
아, 이게 디엘씨에 있는 기능인가봐요. 오리지널은 청소하면서 한 번도 이런 얘기를 못 들었었는데, 뭐 굽는 냄새 난다고 방금 얘가 말했거든?
맞아.
뭐 집어넣어.
왜 청소하면서 왜 이렇게 좋아해, 얘네. 시체 태우는데. 까꿍. 이,
제가, 제가 사무실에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?
이거 제, 제가 제 몸이 막 멋대로 움직여요. 들고 있으면. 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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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,
맞아요. 그거 정신지배 유물이에요. <laughs> 술 취한 것처럼 돼요. 그거 들고 있으면. 빨리 내려놔! 왜 그래? <laughs> 너 왜 계속 들고 있는 거야?
웅.
어, 지멋대로 움직여봐. 와!
<laughs>
어, 뭐야, 이거 내려놨는데도 계속 이래!
어, 한 삼 초 정도 그래요. 이제 정신 집중하고 진정해, 진정해.
어, 어, 아직도 이래!
아직도 그래? 너무 오래 들고 있어서 그런가 봐.
아직도 이래! 아직도 이래! 아직도 이래! 아니, 잠깐만. 이게 왜 이래? 아, 됐다.
어, 됐네, 됐네. 사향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?
넹? 저요? 저 요즘 게임하고 게임하고 게임하다 자요.
아니, 근데 어제 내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이제 합방을 신청하려고 간 건 아니고 그냥 놀러 간 거였는데 뭐 어떻게 합방 얘기가 나와서 제가 이제 청소 제안을 한 거거든요.
<laughs> 맞아.
근데 제가 뭐 내일 이제 합방 시간을 언제로 잡을까 해가지고 제가 열여섯 시간 벌칙 방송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되게 금사향 씨의 시청자분들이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, 저를. 열여섯 시간이면 벌칙 아니지 않나 하면서 업타임을 딱 치는데 금사향 씨가 열여섯 시간을 방송을 한 거야. 한 번도 안 쉬고.
그게 왜 벌칙이지? 열여섯 시간 방송이?
<laughs> 아, 보통 안 그래요, 여러분.
음, 그게 왜 벌칙이지?
그렇게 오래 방송하는 사람 많지 않아.
음, 일상인데.
학교는?
학교? 저 학교 안 다니는데요?
졸업했구나.
음, 졸업한 지가 언젠데.
이제 몇 살이지?
저 이제 스물두 살이요.
아,
<laughs> 아니, 우리 너무 과, 과거에 머물러 있어.
우리 사양 씨가 이제 효도 숙녀가 되었구만.
플레임님도,
스물두 살이라니.
플레임님도 내가 고일 때 처음 뵙지 않았나?
그쵸.
그,
자, 학생일 때가 엊그제 같은데 오붓한 성인이 됐군요.
성인 된 지가 몇 년인데.
야, 이 스무 살은 성인도 아니지. 진짜 이제 한 스물두 살 정도는 돼야 이제 제대로 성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.
도대체, 음?
응.
음, 그런가?
우리 사양 씨가 또 이렇게 큰 걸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.
잠깐만.
뭐지, 나 되게 아저씨 같아 지금.
아저씨 맞는데?
아, 맞네. 저 결혼했어요.
어, 진짜요?
결혼한 지 이제 일주일 됐네요.
헐. 헐, 완전 축하드려요.
헤헤.
대박.
사양 씨도 청소를 한 경력이 좀 있어서 막 크게 사고를 치진 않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제가 되게 아니야!
신라면 칠 수 있어요.
하지 마! 씨.
<laughs>
되게 많은 스트리머분들이랑 합방을 했거든요. 그런데 거의 하나같이 다 사고 쳤어요.
그럼 오늘 사고 안 치면 저 사고 안 친 첫 게스트 되는 건가요?
그거는 아닙니다. 최근에 사고 안 친 스트리머 한 분이랑 합방을 해서 까비.
아, 아. 처음이 아니면 의미 없어.
먼저 할걸.
사고 치러 간다.
아! 최초라고 해줄게 내가. 미안해. <laughs>
<laughs> 아무튼 최초임.
어, 아무튼 최초임. 여기 있는 사람 좀 뽑아달라고요? 사양씨 일로 와봐요.
에? 어디요?
어, 어, 반대로, 반대로 갔어. 여기, 여기, 여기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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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에, 에.
<laughs> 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응, 응, 응.
이거 사, 사람들이 매우 거슬려 하는 것 같아요. 칼 좀 뽑아줘요.
<gasps>
<laughs> 뭐야.
와! 어!
<laughs>
산산조각 났어! 어, 왜 불이 안 붙지?
What a waste of good steel.
후원 감사합니다.
어? 불이 안 붙네? 칼에?
칼이라서 불이 안 붙는 그런 디테일까지 생각한 거 아닐까?
그런가? 표창에도 불 붙었는데?
넣었어요?
호, 네.
어, 진짜 불이 안 붙네? 신기하다. 어? 불 붙었어!
호흡이 부족한 건가?
불 붙었어!
붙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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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야, 불 붙은 거 보여주려고 뒤를 싹 돌아봤는데 이미 없어.
어? <laughs>
<laughs> 나 혼자 생쇼하고 있었어. <laughs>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오!
잠깐 붙는데요, 잠깐. 등.
그거 하고 히노카미 카구라 해주세요.
불칼이다. 아, 니가 해. 나, 나 민망해. 나 그런 거 못해. 난 씹덕이 아니야!
히노카미 카구라! 샥샥샥샥샥!
<laughs> 시청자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웃기네.
하긴. 뭔가 되게 부모님의 마음으로 보게 되는 것 같다.
<laughs> 내 자식이 저런, 저런 짓거리 하고 있으면은 <laughs> 내가, 내가 자식 새끼를 잘못 키웠나 생각할 것 같은데.
<laughs>
까꿍. 연, 연출 미쳤네.
귀멸의 칼날은 저도 봤어요. 진짜 그게
응.
작화분들 살아 있, 계십니까?
그니까 귀멸의 칼날 개띵자. 아, 이거는 일반인분들도 귀칼은 많이 보신다니까? 귀칼은 모르는 사람이 더 적지.
왕롱 앞에서 다 엎지른 거.
깽판 부리면 일만 원.
음, 오케이, 오케이, 맞네.
나도 한 장 더.
어, 왜 이쁘다. 어.
검사 끝. 완벽합니다. 퇴근할까요? 쟤 또 뭔가 미션한다. 야, 너 뭐해?
나왔다! 나왔다!
뭐가?
폭탄이다!
뭐가? 아이, 아니, 씨. 깜짝 놀랐네, 씨.
까꿍. 아니, 근데 다 치워놔가지고 지금 어지럽게 거의 없는데? 어, 겨지르노.
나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. 시체 뽑으면 사랑해준다고요? 옌병. 뭐, 뭐하니? 됐어. 확실히 다 청소한 거 맞. 뭐야, 어디 갔어?
어, 뭐야, 어디 갔지?
어디로 날렸어?
어, 뭐야, 어디 갔지?
어, 여기 있어.
어?
어떻게 날린 거야?
어, 뭐야?
<laughs> 이게 왜 여기 있어?
어, 뭐야, 왜 거기 갔어? <laughs>
<laughs> Promoted 혹은 Exceptional.
됐다.
Exceptional!
와!
그렇지!
몇 프로야? 정확하게 백 퍼센트.
어, 나왔다. 백 퍼센트.
아, 항상 근데 사향 씨랑 청소를 하면 항상 백 퍼센트가 나오네. 어, 진짜 청소를 열심히 잘해줘.
미쳤지, 그냥. 아, 아, 진짜 성, 청소 재능충 못하는 게 뭐야. 금사향 미쳐버리겠네.
자, 퇴근합시다. 여기로 나가시면 됩니다.
퇴근합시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퇴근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
아, 오늘도 무난하게 백 퍼센트구만.